지금부터 전지적 학생 시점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교과서가 쉬워지는 기초수학의 중딩 쭈연쌤이에요. 자, 선생님하고 이 기초수학을 함께하기 위해 이 앞에 모인 선생님의 친구들, 이 또래 친구들 안녕. 자, 선생님은 어, 선생님으로 이렇게 우리 친구들 앞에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또래 친구 중에 수학 좀 할 줄 아는 그런 친구로 이 앞에 왔습니다. 자, 항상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야지만 그 사람을 잘 이해한다고 하죠. 어, 항상 뭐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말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선생님은 이번 강의를 상대방의 이해, 즉 우리 친구들의 마음으로 수학을 바라보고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것을 잘 설명을 해주자라는 취지로 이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박수! 자, 그러면 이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친구들 매우 궁금할 텐데요. 자, 선생님이 살짝 쿵 알려주고 본 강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 강의의 구성은요. 제일 먼저 핵심 개념 포인트를 짚어봅니다. 당연하죠. 수학에서 개념을 모르면 어, 앙꼬 없는 찐빵이야. 그쵸? 탕후루에 그 겉에 이렇게 딱딱한 그 뭐지? 설탕 그거 안 붙여 있는 거랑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핵심 개념을 확실하게 짚어봅니다. 근데 절대로 장황하지 않아요. 딱 중요한 것만 포인트로 팍 집어줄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개념을 어떻게 문제에 녹여서 풀 수 있는지 핵심 문제에 함께 도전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그냥 던져놓지 않아요. 함께합니다. 선생님도 도전하는 거예요. 같이 도전을 해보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대단원 학습 평가가 있고 그리고 나서 서술형 평가까지 있어요. 서술형도 쓸 줄 알아야 되니까 선생님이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약간 난이도가 있는 그런 실력 문제까지 많이 풀지 않을 거예요. 몇 개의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약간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고 조금 더 점핑까지 시켜볼까 합니다. 자, 어때요? 어, 열심히 따라올 생각 들죠? 선생님은 항상 어, 여러분들의 시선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이 강의를 만들었으니까요. 믿고 따라오세요. 알겠죠? 자, 옆자리 똑똑이 친구 쭈연쌤입니다. <laughs> 선생님이 옆에 이렇게 앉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옆자리 똑똑이 친구 쭈연쌤과 함께하는 이 강좌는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말하지 않아도 돼. Nope. 말하지 마. 알아 알아.
자, 그리고 선생님이 그때로 돌아갑니다. Back to the future. 선생님이 그때 내가 중학교 때 그래도 이 단원 배웠어. 근데 왜 틀렸었냐면 이렇게 돌아가서 그때 선생님이 틀렸던 문제들 왜 틀렸는지 다시 한번 이유를 되짚어보고 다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모르니? 어, 으이그! 이런 거 없어요. 구박 NO! 구박하지 않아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맞아 맞아. 또래 친구처럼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정복하는 거죠. 주연쌤의 마음이 느껴지나요? 자, 이렇게 선생님 여러분들의 옆자리 똑똑이 친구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헤쳐나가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하루에 한 강씩 삼십 일 동안 만나면 여러분들의 기초가 탄탄해질 겁니다. 총 삼십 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바로 반학기의 내용이 모두 지금 기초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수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많이 들을 필요 없어요. 하루에 한 강씩 삼십 일 동안 우리 만나보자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부터 일 일 하러 빨리 본 강의로 가볼까요? 고고싱!